사랑과 정의를 지키는 졸라.
어우, 물 좋아 보이는데. 돈 있으면 같이 좀 쓰지.
많이 놀라겠다. 야!
벌건 대낮에 아이들이 보아서는 안 될 짓이나 하는 한심한 녀석들 같으니라.
너 뭐냐? 공익근무냐?
그러지 마라. 형이 말 안 듣는다 그래서 패고 어떤 는 얼굴이 기분 나빠. 그래서 패고 그렇게 형한테 맞은 애들이 사열종대 안전번호로 연병장 두 바퀴다.
근데
뭐? 어쩌라고? 뭐?
근데
그냥 너로 결정했다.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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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! 공격해, 공격! 어? 왜 이래? 에이씨, 배터리 다 됐네. 맞아, 엄마가 나쁜 애랑 놀지 말랬지.
야, 니들 다 놀았냐? 니네 오늘 딱 걸렸어. 변신! 그냥 가라.
어,
어이, 이봐.
네.
그렇게 위험한 거 갖고 놀면 다치지. <laughs> 그럼 나 간다. The ants came marching one by one, hurrah.